여자가 감자칩을 급하게 먹더니 감자칩통에 휴대폰을 넣어 옆 사람의 장바구니에 넣어버립니다. 그 사이 남편이 여자에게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여자가 모른다고 하자 전화를 해보는데 남자는 감자칩통에서 핸드폰을 찾게 되고 핸드폰에 도와달라는 메시지를 보게 되죠. 남편이 남자에게 핸드폰을 달라고 하는데 남자가 주지 않자 남자는 보안을 부르고 보안에게 남자가 핸드폰을 훔쳤다고 하죠. 보안이 남자에게 핸드폰을 확인해보고 여자의 핸드폰인지 밝혀지자 남자는 경찰이 올 때까지 구금되는데 남자는 오일 스프레이를 이용해 수갑을 빼버리고 여자에게 달려가 남자를 불러 세우더니 자신의 핸드폰을 차 속에 던져버립니다. 그 순간 경찰이 오자 남자는 저 남자가 자신의 핸드폰을 훔쳤다고 말하는데 경찰이 남자의 차 안에서 핸드폰을 발견해 남자는 경찰과 함께 경찰서로 가게 되죠. 경찰에 잡혀가는 남자는 차 문을 잠궈버리는데 차가 잠긴 거란 여자는 공포에 떨기 시작하죠. 여자의 이런 모습에 남자는 작게 열린 창문 틈으로 손을 잡아주며 진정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남자가 창문을 더 열어보려 하지만 쉽게 되지 않았고 다시 여자에게 돌아온 남자는 도구를 사용해 창문을 열어보려고 애를 썼지만 창문을 열리지 않았죠. 여자는 밤새도록 혼자 차 속에서 갇혀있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데 잠시 뒤 남자는 무서워하는 여자를 위해 영화를 볼 수 있게 준비해왔습니다. 그리고 함께 밤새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죠. 다음날 아침 남자가 돌아오고 여자가 도망치려 했지만 실패하게 되죠. 다시 여자에게 나타난 남자는 여자를 도망칠 수 있게 도와주고 차키를 가지고 내린 여자는 차의 문을 잠가버리고 자신을 구해준 남자와 함께 자유롭게 떠나버리네요.